아가, 얼굴이 어딨지? 어? 약간 기울어진 것 같은데? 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퇴근하고 약통 정리하다가 영상을 찍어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영상 켰습니다. 지금 제가 안색이 진짜 안 좋아가지고 오랜만에 화장을 하고 영상을 찍네요. <laughs> 진짜 오랜만에 화장한 것 같아요. 너무 초췌해서 Hangkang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한강이는 길고양이에요. 2개월 정도 됐을 때 길에서 구조를 해서 제가 돌보기 시작했는데요. 한강이를 키우면서 느낀 점이 한강이는 좀 자주 아픈 친구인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엄마 모유를 어릴 때 먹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길냥이를 주었다면 꼭 동물병원에서 초유를 판매하거든요. 아니면 인터넷에도 판매하니까 그걸 꼭 사 먹이길 바랍니다. 저는 고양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 그냥 어린 고양이용 사료를 먹였어요. 그랬더니 좀 잘 아픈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쉬운 점이고, 한강이가 그렇게 마당냥이면서도 잘 때는 저랑 같이 자고 그렇게 지냈었는데 어느 날 바깥에서 놀다가 다쳐서 두 다리가 마비가 왔어요. 겉으로 외상은 없는데 어떤 신경적으로 문제가 생겼는지 이제 막 거의 죽을 위기가 한 번 있었어요. 동물병원에서도 손을 놓고 이제 좀 마음의 준비를 하라 이런 얘기도 들은 상태에서 집에 데려가서 케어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마지막을 함께 보내는 게 낫지 않겠냐고 말씀을 그때 하셔가지고 데리고 와서 잠도 못 자고 막 케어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한강이는 막 발작도 하고 아무튼 상태가 말이 아니었어요. 그랬다가 좀 괜찮아집니다. 상체는 자유롭게 쓰고 걷는 연습도 제가 이렇게 손으로 받쳐가지고 하거나 뭐 수건으로 받쳐서 걷는 연습도 꽤 많이 씻겼어요. 근데 좋아지진 않았고 그냥 조금 버티는 힘이 한 1초? 1초 정도 생긴? 아무튼 그렇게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정말. 그러다가 한강이를 이제 계속 오랫동안 눕혀서 애가 생활을 하고 가장 문제가 하체에 감각이 없으니까 자기가 그루밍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못 하나 봐요. 축축하는 걸 못 느끼니까 뭐 묻어있는지도 못 느끼고 그래서 그루밍을 안 하니까 거기 이제 고환 부분이라든지 그 엉덩이, 허벅지 쪽 이런 데가 피부가 엄청 안 좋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독을 하고 제가 티슈로 맨날 닦아줘도 그게 막 껍질이 일어나면서 안 좋아지기만 하고 고양이 소변이 되게 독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차라리 씻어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그때부터 자주 씻겼던 것 같아요. 엉덩이를 씻겨주고 소독하고 약 뿌리면은 새살이 생겨서 오히려 그 방법이 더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 방법으로 계속 진행을 했어요. 그렇게 지냈는데 4일 전에 제가 바깥에 공기도 쐬라고 마당에다가 풀어놓거나 이렇게 침대에 받쳐서 햇빛을 쬐게 해요. 공기도 새로운 막 신선한 공기 맡으면 좋으니까. 근데 그렇게 했는데 또 다친 거예요. 근데 다쳤는데 좀 이번엔 심각해요. 막 다리가 팅팅 부어있고 애가 좀 만지면 막 아파하고 숨도 막 개구호흡하면 진짜 위험한 거라고 이번에 알았거든요. 막 개구호흡하고 애가 말이 아니었어요. 주말도 끼고 여러 가지 제 여건상 바로 동물병원에 가질 못했어요. 그러다가 오늘 갔는데 선생님한테 진짜 많이 혼났어요. 왜 이제 왔냐고. <laughs> 고양이는 진짜 아파도 티를 잘 안 낸대요. 근데 아픈 걸 티냈을 때는 진짜 위급한 상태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바로 병원에 왔어야 됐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요번에 깨달았죠. 그 다음엔 그렇게 하겠다고 그렇게 했고, 그리고 한강이가 거기가 이제 다리 부분이 크게 다쳤는데 살이 썩어서 계속 고름이 엄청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는데 이거는 그냥 다친 게 아니고 살이 감염이 됐다. 이 감염된 거는 치료하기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게 이제 살에 있는 뭔가 염증이라든지 그런 걸 다 긁어내고 세척을 한 다음에 드레싱을 하는데 이 살이 다시 차오르는 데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고 될지 안 될지 사실 잘 모른다. 개가 짖네요. 그래서 매일매일 드레싱을 해줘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한강이가 지금 상태가 배랑 다리에 커다란 종괴가 있어요. 근데 그 종괴가 사람 손바닥만 해서 제거할 수가 없었대요. 이거를 다 제거하면 지금 아이한테 되게 무리라고. 그래서 일부분만 제거하고 피부를 이렇게 배를 갈라서 확인을 해보니까 염증이어서 걷어내지 못한 부분은 내과적으로 관리를 하는 걸로 얘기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오전에 갔는데 계속 한강이 이제 마취하고 이제 검사 여러 가지 하고 수술하고 마취가 깨는 것까지 보고 퇴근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때가 9시. 진짜 늦게까지 봐주셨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처음에 한번 고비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거기랑은 또 다른 병원이거든요. 선생님을 되게 믿고 말씀해주시는 것들 잘 기억해서 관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제가 잘 배워서 관련된 정보들 올리면 아픈 고양이나 강아지를 돌보는 분들에게 좀 영상이 도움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제가 매일매일 드레싱도 해줘야 되고 욕창도 관리해줘야 되고 한다고 하니까 그런 관련된 정보를 많이 올릴게요. 이제 이런 얘기 들으니까 조금 현타가 오더라고요. 한강이가 처음에 그렇게 고비 있고 제가 계속 케어한 지가 126일째예요. 지금 날짜를 확인해보니까 126일이거든요. 계속해도 이게 쉽게 완치가 되는 게 아니고 평생을 어떻게 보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실 제 건강도 많이 나빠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으니까. 이번엔 고양이가 힘내서 지금 수술한 것도 잘 견뎌주고 회복을 한다면 저랑 고양이 둘 다 건강하게 잘 케어해주고 지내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일단 제가 나가서 오래 일하는 일은 이제 그만두려고 하거든요. 한강이가 회복해서 집에 오면 또 다시 영상을 찍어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